어, 제가 그 작년만 하더라도 어, 침상 키트는 있었는데 전기가 그 장착을 안 했어요. 그리고 뭐 전기를 안 하니까 무시동 히터도 없었겠죠. 어, 그래서 겨울에 동계 차박할 때, 아, 상당히 추웠고 이 공기도 굉장히 차가워서 무슨 방법이 없을까 해서 어, 매트를 삼 단 매트를 하나 깔고, 그 다음에 요거 보시면은 이제 그 이 텐트의 바닥 매트로 사용하는 거죠. 그래서 요걸 갖다가 어, 이용해서 어, 겨울 동계 차박을 보낸 적이 있었는데, 어, 간단하게 그 인터넷에서 어, 사면 됩니다. 이렇게 해서 우풍을 다 막을 수 있게끔 어, 완전히 튼튼하게 하려면 한 세 개 정도? 아, 네 개 정도. 어, 이렇게 해서 한 바퀴 그냥 간단하게 돌리면 어, 겨울에 어, 바닥이 따뜻하니까 충분히 사용해서 어, 주무셔도 춥지를 않아요. 자, 지금 세 개를 이용해서 어, 완전히 삥 둘러놨습니다. 그러니까 어, 누워서 이렇게 자게 되면 어, 추운 줄 모르고 이 바닥 매트는 두 개로 접어서 이렇게 맞추니까 어, 차에 딱 알맞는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놓고 어, 지탱을 하냐 못하냐, 그거는 어, 사람이 어, 누워서 이렇게 있으면 괜찮아요. 그 다음에 지금 여기에 그 침낭이 있는데 이거 하나 덮고 속에 들어가 있으면 진짜 어, 따뜻하게 어, 동계 차박을 하는데 뭐 춥다 뭐 그런 걱정을 하나도 어, 안 하게 되더군요. 그래서 작년 거 <laughs> 이렇게 찍은 거 보니까 그때는 진짜 따뜻하게 괜찮게 보냈는데, 지금은 이제 그 무시동 히터를 달다 보니까 뭐 너무 더워서 잠을 못 잘 정도라 어, 요즘 무시동 히터는 뭐 아주 추울 때 외에는 웬만해서 안 틀어요. 자, 세 개를 가지고 한 바퀴 뺑 둘러보겠습니다. 이렇게 뒤에 어, 세 개면 뭐 트렁크 쪽까지 이렇게, 여기가 트렁크 쪽이고 여기가 사이드 어, 이어서 이렇게 어, 한꺼번에 다 둘러서 어, 사람이 두, 어, 둘이 누워서 충분히 어, 주무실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뭐 침낭 속에 뭐 윗도리 정도 그냥 얇은 티 입고 들어가서 주무시더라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자, 지금 어, 이쪽에 하나, 어, 그 다음에 어, 이쪽으로 이제 또 하나. 그 다음에 아직도 공간은 더 이렇게 잡아 당겨서 더 할 수가 있어요. 그래도 충분, 기장은 충분하고, 그 다음에 요거 지금 내가 덮지를 않았는데 여기까지 딱 덮으면 막아버리게 되죠. 그러면 완전히 세 개 가지고 충분하고, 이제 바닥에는 저는 이제 바닥 매트가 깔려 있지만, 어, 다른 분들 같은 경우 바닥 좀 두꺼운 삼 단 매트 같은 걸 사용하시면, 어, 지금 바깥에 날씨도 춥지만 뭐 그 한겨울에도 제가 그때 당시 영하 십 도 이하로 있을 때도 이제 사용해서, 어, 지냈었는데, 그러면 뭐 전기도 필요 없고 무시동 히터도 필요 없고 뭐 돈 들어갈 <laughs> 일은 없을 것 같습니다. 한번, 어, 전기 없는 분, 그 다음에 저, 어, 무시동 히터가 없는 분은, 어, 실험 삼아 한번 해보세요. 어, 차박하실 때 내가 여행을 많이 다니다 보니까 차박하시는 분들 보니까 무-, 무시동 히터 없이 그냥 사륜 구동 그, 어? 에스유브이 차량에서, 어, 많이들 이렇게 차박하시는 걸 봤는데, 이 매트 두 개나 세 개 있으면, 어, 우풍 없이, 어, 따뜻하게 잘 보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한번 테스트 해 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